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분이거든요. 이, 이분 스타 강사 전한길 씨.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아, 그 사람이 스타 강사야?
어, 스타 강사죠. 재밌게 방송도 하고 재밌게 이제 공부도 가르치는 영상들 있어요. 그런 거 봤을 때는 어, 되게 재밌다라고 저도 느꼈기 때문에 많이 봤죠, 이분에 대해서.
음,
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지금 윤석열 탄핵 대 전후가 좀 다르잖아요. 지금 어찌됐든 간에.
스타 강사라는 이미지는 이제 그거는 다시 그런 명성을 얻기는 어려우시겠지.
음,
어, 정말 그런 명성은 아마 못 얻으실 거고. 글쎄, 나는 한, 한편으로는 나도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민주당을 지지하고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고 있지만, 만약에 내가 예견한 대로 안 되고 뭐 구속이 혹여라도 되셨다든가 이러면 나 역시 얼굴을 못 들을 건데, 근데 나는 내가 분명히 기도를 통해서 본 게 있으니까는 강하게 얘기했던 거고, 근데 뭐 전한길이나 이런 분들 뭐 역사를 학자 역사 강사로서 뭐 자기들도 뭐 지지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나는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본 거를 나는 얘기를 했던 건데, 그분이 나처럼 기도하는 수행자는 아니잖아. 왜 그랬을까? 그냥 스타 강사라는 그 목으로도 굉장히 앞으로도 굉장히 촉망받는 사람이었는데 왜 각, 그 사람 몇 살이야?
그 이분이 지금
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 분이 그렇게 해서 자기 명성에 자기 개띠야?
칠십 년생입니다.
그것이 이제 살아오면서 어렵고 힘든 과정을 갖다가 스타 강사의 반열에 오르다 보니까 더 욕심을 내신 것 같아. 근데 그 욕심이 너무 과욕이었던 것 같고, 또 욕심을 아, 아닌 쪽에 가서 내다 보니까 큰 화를 자초한 것 같은데, 아무튼 스타 강사라는 이름은 다시 얻기 힘들 거예요. 못 오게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그냥 지지하면 지지합니다 이러고 할 거 말지, 뭐로 그렇게 전면에 나서서 또 국민의힘에 또 뭐 어디까지 쫓아가서 뭐, 어? 그러니까 사람들이 망조가 들어오고 안 좋으려고 그러면 꼭 그런 자기들도 모르게 그런 실수를 하게 된다니까. 나서지 말아야 돼.